마빡아 hi.
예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.
아니 마빡아, 너 근데 머리 스타일 뭐야 지금?
네 형님. 아 제가 이제 형님 저, 저 약간 기마게 좀 해놔가지고 여기가
이찬혁이야? 아니 마빡아 나 어떻게, 나 이거 선수 다 뽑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?
그 형님 쓴 거 싹 다 저 그 팔아야 됩니다 형님. 별로 안 좋기 때문에 형님 뜬 거는 다 필요 없는 거예요 형님.
근데 파는, 야 파는 법 모르는데 어떡함?
어 파는 거 모르는 형님 저 아이디 형님 제가 아이디 접속할게요 형님. 형님 아이디 제가.
아 내 아이디 해킹하려는 거 아니야?
아 형님 아이디 제가 할게요 왜 형님.
아 나 백만 원 질렀어.
아 형님 제가 아까 말씀드린 삼백만 원 해야 된다 했는데 형님. 형 삼백을 해야 된다 형님.
아 삼백까지 해야 돼?
그죠 그죠 형님. 왜냐면 이 팀을 꾸미려면 형님 백만 원은 안 돼요 형님. 백만 원. 형님 역캠분들 이긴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형님 혹시?
아야 맞아 맞아 맞아.
근데 형님 백만 원 져요 무조건.
아니 오세블리 얼마 했는데?
오세블리 누나는 저 한 팔십만 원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뭐야 족밥이네. 어떻게 지금 나 백만 원 했는데.
근데 이제 형님 저 백만 원 현질해도 이게 형님 손가락 좀 안 좋기 때문에 형님 솔직히 손가락 안 좋잖아요 형님.
어. 야야
솔직히 냉정하게 얘기하면.
진짜 나쁘진 않아 마빡아 진짜로.
아니 형님 솔직히 롤도 솔직히 그렇게 잘하지는 않잖아요 형님 솔직히.
마빡아.
아예 형, 아, 자, 네.
에스제이 손가락님 짜 죽자 죽자 뭐냐고
아니 마빡아 어떻게 아이디 어디다 알려줘?
아이디 형님 잠깐만요.
천만원아 삼천억 나와 막.
그 전화번호 저 전화번호 줘야 되는데 이거.
전화번호 어디서 받을까?
이거 불러드리면 안 돼서 잠깐만요 형님. 형님 제가 쪽지로 보낼게요 형님. 쪽지로.
쪽지 확인. 마빡아 나 레전드 선수 나 더샤이 떴다. 더샤이.
더샤이 형님?
그래 첼시의 최고의 선수.
더샤이가 아니라 형님 드사이 아니에요 형님? 어?
그래 걔 있잖아. 아, 마빡아 근데 진짜 해킹하면 안 된다.
형님 해킹 안 합니다 형님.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.
야 마빡아 넌 구단 가치 얼마야?
저는 일조 육천억 형님. 일조 육천억.
와.
형님도 그래서 한 진짜 처음에 첫날에 삼백만 원 현질하고 나중에 또 이제 또 하게 되면 한 오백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형님도 구단 꾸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형님.
와 일조면은 뭐야 만수르네. 아니 요즘 역캠들 피파 하는데 어때 마빡아?
어 역캠분들 저 피파인데 약간 좋은 그림인 것 같습니다 형님.
어 넥슨에 돈 지르면 너한테 돈이 들어오는 거야?
아이 안 그래요 형님. 제가 넥슨한테 저 넥슨 직원 아니에요 형님.
아니 그런 건 아니야?
저, 저도 육천만 원 현질했는데 형님.
없어.
마빠가 근데 민교 백 개는 왜 리액션 안 해주는 거야 유.
아, 저 민규 형님 저 안 돼요. 백 개 안 됩니다.
아 왜 백 개 뭐 리액션 있어?
레시 있는데 저 민규 형님 단가가 좀 세요 민규 형님은.
나는 왜 더 센 거임?
형님은 또 이제 저 엄청난 큰 위치에 있으시니까 형님은 안 됩니다 형님. 형님 좀 세요 형님. 형님 이백 개 형님.
<laughs> 아니 근데 원래 백 개 리액션 뭔데?
저 백 개 대신 따로 있어요 형님.
아 근데 마빡아 이 차 비번 유출하지 말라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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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형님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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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 형님 잘못했어요 형님. 아, 저 네, 최대한 잘 비싸게 팔게요 형님.
아 내 선수 다 비싸게 팔아줘.
음. 형님 근데 어떤 팀 하실 거예요 형님 혹시 형님?
나, 나 유망주 팀.
유망주 팀을 하게 되면 맨시티 좋아요 형님. 맨시티 형님.
아 맨시티 싫어.
아니 왜요 형님?
만수, 만수르잖아.
아니 근데 어떤 팀, 아니 축구, 축구팀 좋아하는 팀 있어요 혹시 형님?
아 나 기다려 기다려봐. 내가 이피엘 순위 좀 볼게.
형님 이피엘 순위 들어가면 바로 맨시티 일 등이에요 형님 진짜.
아 나 일 등 팀 안 해.
어?
아, 에버튼 할까?
아니 에버튼 형님, 저 에버튼 하면 역캠분들 패배. 형님 손가락도 안 좋은데 팀 좋은 거 가지고 형님. 아니 저 손가락도 안 좋은데.
야, 손가락 괜찮다고 마빡아. 얘 리버풀 누구 있어? 리버풀?
리버풀은 아마 아무도 없습니다 형님.
아, 리버풀 버풀로 갈게. 제라드 써줘, 제라드. 나 제라드 팬이야.
리버풀 형님? 리버풀 지금 팬 된 것 같은데 형님.
아, 나 진짜 제라드 좋아해. 제라드에다가 조던 핸더슨.
저는 전 클럽팀 안 하고 브라질 하고 있어요. 브라질.
너 왜 브라질에서 클럽팀 안 하고?
저 아이코 호돈신 저 쓰니까 형님. 형님 아이코 호돈신 사실래요 형님 혹시?
얼만데?
별로 안 해요. 한 칠천억? 현재 한 천오백만 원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형님.
미친놈이야 너?
예?
지금 백만 원 했다고 마빡아.
그러니까 이제 아, 앞으로 얼마 안 남았어요 형님.
그래?
이거 오늘 팀 마치고 형님 이제 역캠한테 가서 처발리고, 아 이거 캡 아니 아니
에스제이 손가락님 세 개 아집자 집자 집자 왜냐면
역해봤자 너 내가 누구한테 질 것 같은데?
저는 오세블 누나한테 질 것 같아요.
아, 오세블레 진짜 개찌즘 내가 발라. 야, 리버풀만 맞춰줘봐 진짜로. 아,
오케이 오케이. 리버풀로 깔끔하게 맞춰드리자 여러분들. 와 오백칠십억 있고 일단은 이거 나머지 받으면 칠백억 될 것 같은데 칠백억.
야, 나 칠백억이면 좀 부유한 편 아님?
그죠 그죠. 왜냐면 이거 마일리지 멤버십 삼, 삼, 상품 있어가지고.
오,
어 일단 형님 저 팀 맞춰드릴게요 바로.
그래.
네 형님 투톱.
이임이어때서님 오백 개 아집자 집자 집자 왜냐면
아 이거 오백 개 또 뭐예요 형님 진짜.
어,
어 저 오백 개 저 리액션 잠깐 하겠습니다 형님 바로.
내가
님 다섯 개 아집자
까꿍
박상우 막았다.
집자 집자 왜냐면.
까꿍 까꿍 까꿍.
아, 씨발. 아, 이게 왜 이래?
아 형님 오백 개 받았는데 제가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형님 솔직히.
아니 근데 아니 까꿍 뭐야? 아, 깜짝 놀랐어.
아니 형님 오백 개 받았는데 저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형님 솔직히. 이거
어, 아, 좋았다. 까꿍 좋았다.
형님 일단, 일단 저 내려오고 깔고 가고 수비 한 다섯 명 써야 돼 형님.
아, 네.
오 이 삼 해가지고. 뭐 형님 형님도 <laughs> 아 잠깐 아, 깜짝이야.
어, 아, 마빡아 니거 보고 배웠다.
아 형님 이거 레, 레, 레체 괜찮죠 형님? 살라 마네 국룰이에요 형님. 요즘 리버풀은 진짜.
그러면 제라드 살라 마네로 갈게. 조단 핸더슨 써야 되는데.
아 핸더슨 형님 써도 되죠 형님.
핸더슨까지 부탁해. 아니 마빡아 근데 핸더슨 오카 쓰고 하면 나 돈이 돼?
또 강화 또 현질 하셔가지고 강화하시면 될 것 같은데 형님 이거.
알아, 삼 카 해놓고 내가 오카 만들게.
네, 아 여러분들 이제 왜냐면 이게 너무 쓰면 안 돼. 형님 저 어차피 팀 이거 이천억 대 구단이니까 간단하게 삼가를 맞춰놓고 나중에 강화 컨텐츠 하는 게 좋아 여러분들.
어, 아, 나 지금 이천억 있어?
미래 모습입니다 형님. 그래도 형님 간단하게 저 올려야죠 형님 이런 거. 아 끝났다. 이백십 맞춘다 이름. 오케이 끝. 됐어 완벽.
그거야, 그걸로 해줘.
아 형님 제 팀 잘 나왔어요 형님 지금 육백삼십억.
그거야? 야, 나 육백삼십억 있어 내가?
나머지 팔린 거까지 대납 받으면 한 아 육백삼십억까지 안 될 것 같은데 형님. 어? 지금 호랑이 냥냥상자로 피파에서 이벤트 하는 게 있거든요 형님.
어.
어 호랑이 냥냥상자를 한번 제가 한번 까서 여기서 한번 제가 냥냥 잘 뽑아볼게요 형님.
어.
냥냥상자.
보여줘!
어, 오늘 접속 보상이라서 냥냥상자 냥냥 냥냥 냥냥.
아빠 보여줘. 냥냥. 어? 냥냥. 냥냥.
아니 이거 뭐야 이거 진짜.
왜 또 써?
아니 개망했어 형님.
아,
아, 괜찮아요, 형님. 어찌 괜찮아요, 형님. 이거 저 나머지 일단 사고 안 되면 저 마네나 이런 거 일가로 내리면 돼요, 형님.
어. 그래. 아니 알리송 내리던가 진짜 괜찮아. 아무거나 해.
돈 안 되면 저 강화를 하던가 아니면 제가 저 민규 형님 오셨는데 저 하한가 뭐, 뭐 이런 거 하나 드리던가. 음.
아이 또 뭐 그런 거를.
아, 형님 제가 형님 좋아하는데 이런 거 하나 줄 수 있죠, 싸게.
아이 아빠가 진짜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. 아,
아, 형님 저 원래는 이게 저 아무도 안 해줘요, 제가 진짜 형님. 근데 근데 제가 형님만 해드리는 거 이거 진짜 형님 비밀이에요, 형님.
아 진짜. 아 진짜 괜찮아.
다른 말하면 안 됩니다, 형님. 이거 말하면 왜냐면 저 나는 왜 안 해주자 그렇기 때문에
알았어 마빡 알았어. 아 그럼 이거 비밀로 해 비밀로 해?
지금 둘만 비밀이에요. 여러분들 지금 말하면 안 됩니다, 다른 사람한테.
알았어. 막 오세블리 이런 애들 안 해줬다는 거지?
아, 그죠 형님.
마빡이가 물손 아니었어.
저는 형님 저 저는 형님 팬이에요 진짜.
마빡아 너 소대장이랑 동갑이야?
예, 저는 이제 구십팔 년생입니다 형님. 왜 형님? 저 몇 살인 줄 알았어요 형님 혹시?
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동갑이 맞네.
왜, 왜 형님?
어 아니야 소대장이랑 친구네 그럼.
저 형님 처음 봤어요. 몇 살인 줄 알았어요 형님 혹시?
난 너 진짜 딱 봐도 동안인 거 알았어. 난 솔직히 너 공공년생인 줄 알았어. 밀레니엄 베이비.
아, 저는 형님 저 형님이랑 스테형 동갑인 줄 알았는데
뭐라고?
처음 봤을 때 말하는 거예요 형님. 처음 봤을 때.
아, 아 처음 봤을 때?
예, 처음 봤을 때 스테형 동갑인 줄 알았는데 좀 어 그래가지고
성숙한 느낌이긴 해. 인정.
마네만 들어오면 끝납니다. 마네만.
만에 들어오면 끝나고.
아, 근데 진짜 팀이 진짜 이쁜데 형님.
야 지렸다.
어, 이거
발로텔리가 뭔가 사고 칠 것 같아.
이거 그거 없애자. 관중. 오케이, 관중 없애고.
관중 왜 없어? 관중 있어야지.
관중 있으면 렉 걸려 형님. 피파.
야 피파 렉이 걸린다고?
예, 피파가 좀 서버가 안 좋아서.
아 진짜 현질은 이렇게 하게 하면서 씨.
그니까 형님. 솔직히 롤이 짱이에요 형님. 솔직히 형님도 인정하잖아요.
인정 인정.
롤이 짱 아니에요 형님. 갓게임.
갓겜이긴 해 진짜.
음. 저도 그래서 요즘 롤 하고 있어요 형님 진짜.
티어 뭔데 마빡아?
저 티어요? 없어요 형님. 얼랭.
피파 하자.
아 형님 저 진짜 근데 제 목표가 있어요 형님.
뭔데?
이번 연도에 다이아 찍고 내년에 챌린저 찍는 거예요 형님.
피파 하자.
아니 왜 형님?
피파해 피파.
야 근데 이거 대낙이 안 되는데 지금 잠깐만 큰일 났다.
아니 어떻게? 아니 근데 천천히 해줘. 아빠 나 근데 고맙다. 나 밥 먹어야 돼가지고 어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또 올게 내가.
네 형님 그, 그 이거 그러면 밥 드실 동안 제가 이거 그 사고 레벨 올려, 올려드릴게요 형님. 제가 그거 세팅되면 형님 저 카톡 넣어놓겠습니다 형님 제가.
아 고맙다 아빠가. 아유, 내 있는 거 전부 쏠게.
십이 개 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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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냐면.
아 형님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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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이백사십이 개. 어 그래도 마지막 그 형님 한번 보고 가셔야 됩니다 형님.
고맙다 아빠가. <laughs> 알았어 알았어.
까꿍
아씨
오빠 까꿍.
아씨.
아 왜냐면 이백사십이 개 받았는데 형님. 어.
아 너무 적었어서 여기 오백 개 고마워.
김민교 님 오백 진짜 왜냐면.
아 형님 또 오백 개 감사합니다 형님. 아 형님.
도와줘서 고맙다 아빠가.
네 형님 저 들어가세요 형님.
해킹하지 마 진짜로.
네 제가 이거 하고 저 형님 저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형님.
확인.
네.